MUN, 모유엔 활동, 잘못하면 시간 낭비, 합격을 부르는 Tier 1 활동으로 만드는 모든 비법 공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래교육연구소장 이강렬 박사입니다. 우리 학생들 중에 Model United Nation, 줄여서 우리가 MUN이라고 합니다. 이 MUN에 열정을 쏟고 있는 학생들 정말 많죠. 밤새워 자료를 찾고 열띤 토론을 벌이며 글로벌 리더의 꿈을 키우고 계시죠. 예, 정말 훌륭한 활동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내가 쏟는 이 시간과 노력이 과연 하버드, 스탠퍼드 같은 미국 상위권 명문대 입시에 정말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그냥 의미 있는 활동 한 줄로 끝나는 건가요? 오늘은 제가 그 답을 명확하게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MUN 활동을 단순한 동아리 활동, 우리가 Tier 3라고 그러죠. 에서 합격을 결정짓는 강력한 무기 Tier 1으로 바꾸는 모든 전략을 바로 이 영상에서 공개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그냥 하면 아무런 의미 없는 활동인데 이거를 어떻게 만들면 매우 의미 있는 활동이 된다는 것이지요. 당신의 MUN은 tier 몇 등급입니까? 입학사정관들은 MUN을 단순한 토론 동아리로 보지는 않습니다. 그들은 일단은 MUN 활동을 통해 지원자의 네 가지 핵심 역량을 확인하고자 합니다. 미국 대학 입시에는 tier라는 활동 등급 시스템이 있습니다. Tier 1이 국제대회 수상처럼 가장 영향력이 크고 Tier 4는 단순한 클럽 활동 참여 수준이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MUN은, 일반적인 MUN은 Tier 2와 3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이 등급을 Tier 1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은 MUN을 Tier 1으로 만드는 5가지 전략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MUN을 어떻게 합격의 키로 만들 수 있을까요? 첫째, 참가자에서 주최자가 되세요. 그냥 대표단으로 참여만 하지 마시고 학교 MUN 동아리 회장, 컨퍼런스 의장, chairman이죠. 혹은 사무총장, Secretary General과 같은 리더 역할을 맡아야 됩니다. 실제로 미국 대학 입학처 설문에서 40%가 리더십을 중요하게 본다고 답했습니다.
둘째, 성과로 증명하세요. Best Delegate, Outstanding Delegate 같은 상을 목표로 하세요. 특히 하버드나 예일 MUN 같은 국제적으로 권위 있는 대회에서의 수상은 여러분의 활동을 바로 Tier 1, Tier 2 수준으로 격상시킵니다. 수상이 없더라 하더라도 특정 결의안을 주도적으로 통과시킨 경험을 에세이에 구체적으로 녹여내 보세요. 셋째, 세상에 없던 활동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평범함과 비범함을 가르는 결정적 차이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역 중학생들을 위한 무료 MUN 워크숍을 열거나 온라인 MUN 플랫폼을 개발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주도성과 커뮤니티 기여도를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넷째로 에세이 스토리를 만드세요. 팀워크를 배웠다. 이와 같은 평범한 이야기는 절대로 입학사정관이 눈길도 안 줍니다. 난민위원회에서 첨예한 대립을 보이던 대표를 설득해 만장일치 결의안을 끌어냈던 경험처럼 구체적이고 진솔한 여러분만의 성장 스토리를 담아내야 합니다. 다섯째, 제3자의 증명을 활용하세요. MUN 코치나 담당 선생님께 추천서를 부탁드릴 때 저의 리더십과 협상 능력이 돋보였던 구체적인 사례를 언급해 주세요 라고 요청하세요. 여러분의 활약을 객관적으로 증명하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11학년을 위한 골든타임 action plan을 짜야 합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11학년 학생 여러분, 이제 12학년이 되지요. 시간이 얼마 많지 않습니다. 합격을 위한 남은 골든타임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성공 사례를 볼까요? 하버드에 합격한 A는 Best Delegate 3회 수상은 물론 직접 지역 MUN을 설립했고 기후변화위원회 경험을 글로벌 리더십에 대한 포부와 연결해 에세이를 작성했습니다. 조지타운에 합격한 B 학생은 MUN 의장 역할과 관련 AP 과목에서의 탁월한 성적 그리고 추천서를 통해서 국제관계학에 대한 깊은 열정을 완벽하게 증명해냈습니다. 이 학생들처럼 MUN은 그 자체로 합격 보증수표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학업, 리더십, 성장 스토리가 결합되어서 입학사정관에게 아, 우리가 찾던 인재라는 확신을 주는 종합 포트폴리오가 되어야 합니다. 이 복잡하고 치밀한 전략 혼자서 막막하게 준비하고 계세요?
여러분의 열정적인 MUN 활동이 단순한 한 줄 스펙으로 끝나지 않도록 합격을 결정짓는 강력한 이야기로 완결될 수 있도록 저 이강렬 박사와 미래교육연구소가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열정은 이미 충분합니다. 이제 그 열정을 빛나게 할 전략이 필요한 때입니다. 미래교육연구소는 9학년, 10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프리 컨설팅이라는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12학년으로 원서를 쓰는 학생의 경우에는 원서에 이런 내용을 어떻게 담는가가 중요하지만 9학년, 10학년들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런 내용들을 어떻게 펼쳐갈 것인가의 전략을 짜고 액션 플랜을 짜서 이것을 실제 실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Free 컨설팅 여러분 꼭 한번 관심을 가지고 저희 연구소에 연락을 주시거나 상담을 받아보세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가장 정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